성경정서 개혁 한급한 대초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허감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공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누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공창을 만드사 공창 아래의 물과 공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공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물이 드러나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물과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심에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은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 이룬이라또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빛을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큰 광명을 만드사 그 광명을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치게 하시며 주야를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르사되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하라. 땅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을 하시고 하나님이 큰 물고기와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다 물 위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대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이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가르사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의 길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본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 씨 가진 열매 맺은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의 식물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게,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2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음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을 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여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여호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여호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여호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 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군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월. 라원 땅에 둘렸으며 그 땅의 금은 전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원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길이라 아수르 동편을 흐르며 넷째강 유브라데더라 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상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를 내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실 시간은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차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그 이끌어 이리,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그 이름이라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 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초하였은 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몸이 이를 지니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니 하니라. 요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 들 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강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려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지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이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설악을 알 줄을 하나님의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은 빛도 하고 보안 빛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에 그도 먹은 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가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신 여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가로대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버섯 숨으로 두어와야 숨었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고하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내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 하나님이 여자에게 일시되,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깨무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 하나님이 뱀에게 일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육죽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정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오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남의 실과를 먹었은 즉 땅은 너의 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정신토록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내게 가시덤불과 엉겅키를 낼 것이라 너의 먹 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을 먹고 필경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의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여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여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생명나무 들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여 하나님이 에덴 동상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보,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 검을 두어 생명남의 귀를 지키게 하시니라.아담이 그 아내 하와가 동침함에 하와가 인태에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하니라그가또 가인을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였고 가인은 농사는 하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제물을 연락하였으나, 그 가인과 그 제물은 연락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가 분할을 하면 어찌미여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뇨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나스 들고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니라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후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가라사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니라. 바으리니 내가 바까라도 땅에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제 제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었시 온즉 내가 주의 낯을 배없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게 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난 누구에게든지 죽임을 면케하지라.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노 땅에 거하였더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그 아들의 이름을 성으로, 성, 성을 으로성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야엘을 낳고 무야엘은 무두사엘을 낳았고 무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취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신라며 아다는 아발을 낳았으니 그 장막에 거하여 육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 아오 이름을 유발이니 그수군과풍소를 잡는 모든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신라에는 두발 가일 낳았으니 그는 동철로 각양 날카로운 기계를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일은 누이의 남아였더라. 라멕이 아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신라여 내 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 벌이 7배일진데라멕기 위하여 벌이 70배일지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아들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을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 주셨다. 함이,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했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 일컬으셨, 사람이라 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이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 낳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니 그가 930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셋은 150... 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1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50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게난은 70세에 마할라엘을 낳았고 마할라엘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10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마할라엘은 65세에 아셋을 낳고 아셋을 아레스를 낳았고 아레스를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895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야에은 162세에 에녹을 낳고 았에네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60 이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모두셀라를 낳았고, 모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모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라멕은 108세 이세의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 이 일을 하는 우리를 아들인 아니아니라 하였더라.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 595세를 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노아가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